알더블유에이라고 혹시 들어봤어? 그 Real World Asset이라는 건데 요즘 이제 가상화폐 쪽에서 되게 핫하잖아. 그래서 음, 나도 처음에 이게 무슨 뜻인지 잘 몰라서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영상 좀 짧게 준비해봤어. 한국어로는 실물 자산 토큰화라고 Real World Asset Tokenization이라는 그런 워딩인데 쉽게 얘기하면 실물로 있는 자산, 예를 들면 뭐 부동산 같은 거를 토큰화를 하는 거야. 백억짜리 이제 부동산을 십억씩 열 명이 나눠가지고 좀 투자를 할 수 있게 나눈다면은 그 조각이 십억이 되는 거. 그걸 블록체인에서 사고 팔 수 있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요즘은 채권이나 미술 작품 같은 것도 토큰화, 이제 알더블유에이가 많이 되고 있어. 여기에서 좋은 거는 가상화폐는 이제 블록체인 기반으로 다 기록이 되기 때문에 뭐 소유권 증명이라든지 거래 기록, 분할 타- 투자 같은 게 다 디지털화로 기록이 된다는 거야. 이게 장점이 어, 세 개 정도 있는 것 같아. 첫 번째로는 좀 대중화가 됐다? 예전에는 이런 부동산 뭐 백억짜리 빌딩을 엄청 큰 그 고래들이나 이제 부자들만 살 수 있다면 이렇게 알더블유에이를 통해서 조각을 쪼개면은 좀 대중들도 편하게 여러 가지 투자를 해볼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고, 두 번째는 이걸 통해서 접근성이 뛰어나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유동성이 올라간다는 거지. 그래서 예전에는 거래가 좀 힘들었다면, 예를 들면 내가 백억짜리 부동산을 하나 갖고 있으면 물론 내가 백 억이라는 어떤 가치가 있는 부동산을 갖고 있기 때문에 돈은 많은 것 같지만 현금화가 힘들잖아. 백억을 살 수 있는 사람을 찾는 거고, 이렇게 백억짜리 빌딩 살 수 있는 사람 찾는 것도 굉장히 어렵고, 근데 이렇게 어, 좀 분할해서 팔게 되면은 어, 유동성이 높아질 수 있지. 그래서 팔기 힘든 자산도 팔기가 쉬워진다는 뜻이야. 그리고 블록체인 기반으로 이걸 하다 보니까 효율성이 엄청 증대가 돼. 모든 게 디지털이고 빠르고 쉽고 어, 비용도 좀 저렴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어. 근데 아직도 이제 관리 감독이 좀 적고 새로운 그런 금융 패러다임이기 때문에 리스크가 없는 건 아니어서 그냥 단순히 너무 쉽게 생각하고 접근을 하기 전에 좀 공부를 하고 내가 이 자산에 정말 투자를 하고 싶은지 그 자산에 대한 분석을 좀 철저히 했으면 좋겠고.